페레스 뉴 S 시리즈. 비거리의 본능을 깨우는 울림. 혼마 골프.
안녕하세요, 유혜연입니다. 2013-14 kt금호렌터카 WGTOUR가 윈터 시즌에 돌입했습니다. 서머 시즌에서 2승을 거둔 이순호 선수가 상금순위 1위를 달리고 있는 가운데 3일 열린 윈터 시즌 1차 대회에서는 김가연 선수가 우승을 거두며 추격에 나섰습니다. 화려하게 막을 올린 WGTOUR 윈터 시즌 1차 대회. 이번 대회에서는 김가연 선수가 출전 2년 만에 처음으로 우승 트로피를 품에 안았습니다. 최종 라운드에서 데일리 베스트인 7언더파를 몰아치며 최종 합계 9언더파 135타로 한타차 우승을 거뒀습니다. 17살의 여고생 골퍼 박현주 선수가 2위에 올랐습니다. 박현주 선수는 지난 서머 시즌 4차 대회에서 아쉽게 준우승에 머물렀는데요. 이번에도 우승은 놓쳤지만 어린 나이답지 않은 뛰어난 경기력으로 WG투어의 유망주로서 앞으로의 활약을 기대하게 했습니다. 삼성증권 mPOP GTOUR 윈터시즌 1차 대회가 9일부터 이틀간 펼쳐질 예정입니다. 김민수 선수가 상금 순위와 대상 포인트 순위 1위로 서머 시즌을 마무리한 가운데 채성민, 박상우 선수가 그 뒤를 바짝 쫓고 있는데요. 윈터 시즌에는 어떤 스토리가 펼쳐질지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